헤스티아는 올림푸스 십이 신 중 유일하게 전쟁이나 분쟁에 관여하지 않은 평화의 여신입니다. 크로노스와 레아의 맏딸로 제우스와 포세이돈의 누나이지만 화려한 신들의 연애보다는 화롯불 옆에서 조용히 가정을 지키는 역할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백의와 수수한 장식으로 상징되며 디오니소스의 성장 시 자신의 올림푸스 자리를 기꺼이 양보할 정도로 겸손한 성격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화롯불은 가정과 공동체의 생명력을 상징했습니다. 헤스티아는 이 영원한 불을 수호하며 모든 식사 시작과 끝에 제물을 받았습니다. 새 집을 지을 때나 도시를 건설할 때도 신성한 불을 옮겨 의식을 치렀는데 이는 화로가 혈통과 전통의 중심임을 보여줍니다. 신전의 제단 불꽃 역시 그녀의 권능 아래 있었으며 이 불꽃이 꺼지는 것은 큰 불운으로 여겨졌습니다. 로마인들은 헤스티아를 베스타로 받아들여 더욱 체계적인 숭배를 발전시켰습니다. 로마 포rum 중심에 위치한 베스타 신전은 원형 구조로 지어졌으며 여기서 타는 성화는 제국의 운명과 직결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스의 헤스티아 조각상이 수수한 모습이라면 로마의 베스타는 더욱 위엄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었습니다. 매년 유월 칠일부터 십오일까지는 베스탈리아 축제가 열리며 국가적 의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로마는 베스타 여신을 모시기 위해 육에서 십 세의 귀족 가문 소녀 여섯 명을 선발해 베스탈 처녀 사제단을 구성했습니다. 이들은 삼십 년간 성화를 지키며 순결을 유지해야 했고 의무를 다하면 막대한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규율을 어길 경우 생매장 같은 극형에 처해졌는데 역사 기록에 따르면 총 이십이 명의 처녀 사제 중 열여덟 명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로마 사회에서 유일하게 여성으로서 재산권과 투표권을 가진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베스탈 처녀들은 신성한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스물네 시간 감시했습니다. 불을 유지하기 위해 특정 나무, 참나무 또는 무화과 나무만을 사용했으며 신성한 우물의 물로 정화의식을 진행했습니다. 불이 실수로 꺼졌을 때는 각막을 긁는 고통스러운 속죄의식으로 다시 불을 피워야 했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철저한 규율 아래 있었는데 특히 삼십 년의 복무기간, 십 년 학습, 십 년 봉사, 십 년 교육은 로마 사회의 안정을 상징했습니다. 베스타 신전의 불꽃이 꺼지면 로마는 즉시 비상사태에 돌입했습니다. 역사가 플루타르코스는 불이 꺼진 해에 반드시 전쟁이나 황제의 죽음이 따랐다고 기록했습니다. 기원전 이백육 년 불이 꺼졌을 때는 처녀 사제가 처벌받았고 이후 대지진과 한니발의 침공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신앙은 로마의 운명, 성화의 연소라는 공식을 만들었으며 제국이 기독교화되기 전까지 천백 년간 이어졌습니다.
삼백삼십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가 공인되며 베스타 숭배는 쇠퇴했습니다. 삼백구십일 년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이교 금지법을 선포하자 신전의 성화는 영구히 꺼졌습니다. 처녀 사제단은 해산되었고 원형 신전은 방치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초기 기독교도들은 베스타의 순결 이미지를 성모 마리아에게 융합시켰는데 이는 종교적 전환기의 문화적 적응 사례로 연구됩니다. 오늘날 올림푸스 신들의 대부분이 상징적으로만